아빠 같은데 엄마 저기 내려오시는 분? 마스크 쓰고? 어? 마스크 쓰고 이렇게
저러면 안 나가겠지.
일로 못 지나가게 하는 건 아닌가?
못 지나가게.
난 이렇게 하고 얘가 일로 왔는데
그래, 이렇게 해서 넘어와야 되는데.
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내려 여기 여기 내려와야
아, 몰랐지. 나는 이렇게 그냥 모르고 어느 와서 이렇게 내려왔어. 사람이 많군요. 너 재산세 얼마 나왔어?
어, 조금 딱 지금 막
야, 보은이 어딨어? 야, 볼 거야? 보은이 어딨어? 어? 어디? 아, 안 돼. 있어? 어디, 어디?
그 돌아와서 한참 걸어야 돼.
아니, <laughs> 미친.
그러니까
걸어와도 내려온다,
아니 다리 건너고 계시는 것 같아.
왜 보낸 거야?
음.
기빨려.
계신다? 마스크 쓰신
아빠 일로 오세요.
여러분, 우리 소리 잘 들, 들, 들려요?
네.
아니면 조금 들려요? 아니면 잘 들, 들려요?
네.
와, 감사합니다. 여기서 여기 제가 지금 느낌은 조금 약해 약할 것 같은데 뭐 괜찮을 거예요. 그러면 그러면 계속 해도, 될, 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이런 무대 좀 너무 예뻐요, 제 생각엔. 바, 바로 여기서 음, 이거 칸, 칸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해요?
작은 강? 잘 안 들려요. 천. 네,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바로 여기 아름다운 아파트도 있고 너무나 이 장소 마음에 들어요.
나는
저, 저, 저는. 음, 다음 곡은 아마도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는 곡 준비했습니다.
아, 한테
음, 하울 움직이는 송라고 왈츠곡입니다.
와.
와우. 발음이 너무. 그러면.
엄마는 어디 가고?